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달서구 출신 이영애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제조업의 근간이 되는 뿌리 산업에 대한 대구시의 관심과 투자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뿌리 산업은 제조업 전반에 걸쳐 활용되는 기반 공정기술과 제조업의 미래 성장 발전의 핵심적인 차세대 공정기술, 즉 뿌리기술을 활용하는 산업으로 제품의 품질과 성능을 결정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경제성장이 정체되는 가운데 최저임금의 지속적인 상승으로 인한 인건비 부담, 원부자재비 상승, 주 오십이 시간제 등으로 인해 뿌리 기업들은 큰 어려움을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삼 디 업종이라는 부정적인 인식과 열악한 근무 환경으로 인해 청년층의 제조업 기피 현상이 심화되고 재직자 이탈 가속화로 인해 뿌리 기업들은 만성적인 구인난에 심각하게 시달리고 있습니다. 또한 자금이나 인력이 부족한 소기업 위주의 산업구조로 인해 기술 개발 및 투자 여력이 부족하고 산업기술 보안 체계가 미비하여 기술 유출과 정부 보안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음은 물론 탄소 중립, 이에스지 및 글로벌 공급망에 대한 대응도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더욱이 뿌리 산업은 선진국의 견제와 중국의 추격 등 국가 간 기술 경쟁 격화로 nutcracker 현상이 심화되고 있으며 제품 소재의 디지털 친환경으로 제조 패러다임의 변화에 놓여 있어 능동적이고 선제적인 대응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정부는 제삼 차 뿌리산업진흥 기본계획을 수립해 고부가 가치 첨단 산업으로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천의 경우는 뿌리산업 일자리 센터를 개소해 공정자동화, 애로기술 개선, 맞춤형 취업 지원 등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으며 경기도는 뿌리산업 지원 전략 수립을 위한 기업 수요조사를 통해 삼 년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뿌리산업의 고부와 첨단화 글로벌화를 위해 삼 년간 구백오십팔억을 투입할 계획을 수립하는 등 전방적인, 전방위적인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님, 대구 뿌리산업의 현주소는 어떤지 아십니까? 정부와 다른 지자체가 뿌리산업 고도화에 발벗고 나설 때 대구시는 뭘 하고 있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기준 대구의 뿌리산업 사업체 수는 사천팔백 개여로 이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십 인 미만의 영세한 소기업이며 종사자 수는 전국의 육 점 이 퍼센트인 사천육백 명으로, 아, 사만 육천 명으로 전년 대비 이천오백 명 이상이 감소하였습니다.
매출액을 살펴보면 십삼조 오천이백삼십팔억 원으로 전년보다 오천팔백사십일억 원이 감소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뿌리산업 지원 예산을 보면 더욱 개탄스럽습니다. 뿌리기업의 차세대 전환 지원 사업, 뿌리기술 장인 노하우 디지털 전성사업 단 두 개 사업에 불과하며 대구시 예산을 합쳐도 채 오억 원이 되지 않습니다. 시장님, 뿌리산업은 제조업 경쟁력의 근간이 될 뿐 아니라 지속적인 기술 혁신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한 매우 중요한 사업입니다. 그러나 대구시는 정부 정책에 의존하는 소극적인 행정을 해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다음과 같이 뿌리산업에 대한 대구시의 각별한 관심과 과감한 투자를 촉구합니다. 먼저 뿌리산업 실태조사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국가뿌리산업진흥센터와 통계자료만으로 지역기술의 기술 수준과 디지털 전환 정도 등을 파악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대구시가 자체적인 실태조사를 통해 지역 뿌리 기업의 현황을 제대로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시의 기업 지원과 일자리 정책을 연계한 삼 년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장기적이고 실효성 있는 로드맵을 마련해 주십시오. 다음으로 과감한 예산 투입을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의 뿌리사업 산업 육성 사업을 통해 지원받는 기업은 고작 아홉 개 기업에 불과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큰 유망 기업을 선별하고 육성해 지역 경제를 선도할 앵커 기업과 중견기업으로 이어지는 성장 사다리를 만들기 위한 투자가 반드시 필요하며 국비 공모 사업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바랍니다. 또한 해킹 위험과 기술 유출에 노출되어 있는 중소기업은 정부 지원 사업만으로도 한계가 있으므로 시 차원에서도 추가적인 지원을 검토해야 합니다. 끝으로 뿌리 사업을 비롯한 제조업에 대한 인식 개선 캠페인이 촉, 캠페인을 촉구합니다. 최근 청년들의 블루칼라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으며, 있습니다. 대구시는 이를 기회 삼아 제조업 인식 개선 교육과 캠페인을 꾸준히 실시하고 제조업 종사자들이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지 않도록 근로환경 개선 사업에도 더욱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시장님, 뿌리 산업의 고도화 경쟁력 강화는 기업 사-, 성장의 씨앗이 되고 우리 기업들은 거목을 키우고 우리 경제는 든든하게 지탱해 줄 뿌리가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지역 뿌리 산업에 대한 대구시의 적극적인 관심과 투자를 촉구하면서 이만 바-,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